설명을 올리고자 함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 우리 의회에서 예산 편성할 때 당시에는 편성 당시에 비상계엄 내란 사태도 없었고 또 제주항공 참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비상계엄 및 탄핵 정국 속에서 제주항공 참사까지 겹치면서 소비 심리가 급속히 악화되고 있고 한국은행의 12월 집계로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88.3포인트로 전달보다 12.3%포인트나 급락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 여론조사 결과는 응답자의 53%가 올해 소비 지출을 축소할 계획인 것으로 응답하고 있습니다. 지역 전망도 한국은행 대전 세종 충남본부 12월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를 보면 소비자 심리지수는 85.2%포인트로 전년 97.3에 대비해서 12.1%포인트가 급감하고 있고 전국이 88.4인 거에 비교하면 3.2%포인트나 낮은 상태에 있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전국 소상공인 설문조사 결과에도 비상계엄 후 매출 감소에 대해서 88.4%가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 중구 관내 전통시장과 소상공인들의 경우 30 내지 50%의 매출 및 예약이 감소하는 상황이 있다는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민생 위기에 대한 대응 시스템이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저희들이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지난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나 전국민 재난지원금 및 지역화폐를 통해서 민생회복 지원 효과는 상당히 검증이 되었는데 타 지자체는 이런 구비가 이런 정책 도구를 갖고 있는 지자체는 예비비를 활용해서 지역사랑 상품권 정책 발행과 할인율 제고 이런 거를 통해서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중구는 아쉽게도 아직 시행되고 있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1월 3일자로 의회에 제출하고자 합니다. 소비 위축 장기화 전망에 따른 긴급 민생회복 지원을 위해서 연매출 4억 원 이하로 조사되고 있는 소상공인들 11,350여 개소로 조사되고 있는데요. 공공요금 50만 원씩을 일괄 지원하고자 합니다. 총 소요 예산액은 56억 7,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또 전통시장 및 상점가의 소비촉진 이벤트를 위한 사업비로 1억 원을 편성하고자 합니다. 설 연휴 전에 명절 전에 시행해야 지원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하므로 긴급 편성을 의회에 요청하고자 합니다. 아울러서 지속적인 민생 안정 시책을 펼쳐나가기 위한 대응 시스템으로서 지역화폐 발행 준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구 지역사랑 상품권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예산 확보가 되도록 요청할까 합니다. 총 5억 3,900만 원 정도 규모인데요. 중구사랑 상품권 홍보 마케터 기간제 인건비, 사무관리비, 기념 행사비, 또 홍보 광고료 등이 이번 추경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상 저의 설명을 마치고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질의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